비보호 좌회전 사고 과실 최대 100대 0? 안녕하세요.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입니다. 손해보험협회에서는 자동차 사고 시 과실 비율 인정 기준을 자체적으로 정해서 포털에 정리해 놓고 있는데요. 최근 판례 경향, 도로교통법 개정, 그리고 교통환경 변화 등을 고려해서 이 기준이 변경된 것이 발표됐습니다. 비보호 좌회전은 원칙적으로 녹색 직진 신호에서 맞은편 차를 조심해서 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사고 날 경우 기본 과실은 원래 80대 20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최근 판례들을 보면 점점 비보호 차량의 과실 비율을 높게 인정하는 경향이 보였습니다. 따라서 손해보험협회의 기본 과실 비율도 이제는 90대 10으로 올라갔습니다. 비보호 좌회전 차량이 방향지시 등을 켜지 않고 갑자기 진입했거나 맞은편 차량 진행 방향에 비보호 좌회전 표시가 없어서 좌회전 차량의 비보호 좌회전을 예상하기 어려운 경우, 교차로 진입 대기 차량 등으로 맞은편 차량의 시야가 제한되는 경우, 이럴 때는 인과관계를 확인해서 비보호 좌회전 차량의 과실을 100%까지 높일 수도 있습니다.